314번 보자. 자, 이 식을 간단하게 하래. 3x 빼기 2y 빼기 x 빼기 4y 빼기 5 x 더하기 2y 그리고 빼기 6 이걸 계산하는데, 이거는 저 소괄호, 중괄호, 대괄호가 전부 다 있는 계산이잖아. 그럴 때는 계산 순서를 먼저 생각을 해봐. 우리가 혼합 계산에서는 이렇게 소괄호 먼저 계산을 하고 그 다음에 곱하기 계산해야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중괄호 해야 되고 계산, 그 다음에 여기서 얘를 먼저 계산을 해야 되지. 얘가 괄호가 다 벗겨졌다고 하더라도, 그지? 그리고 난 다음에 이제 중괄호 계산하고, 그 다음에 이제 대괄호를 계산을 해야 돼. 여기서 이렇게. 그리고 난 다음에 이제 얘를 계산을 해야 되지. 그지? 요거를 차근차근히 생각을 해보자고. 알았어? 자, 그러면 얘를 갖다가 하나하나 정리를 해보자. 제일 먼저 요 부분을 계산을 해야 돼. 그지? 요 부분을 계산을 하려면 어떻게 돼야 돼? 요 부분을 계산하려면, 요 부분을 싹 계산하려면은 소괄호 부분 x 더하기 2y가 계산이 돼, 안 돼? 안 되지. 그럼 얘는 분배 법칙. 그래서 괄호를 벗겨야 되는 거야. 그러면 3x 빼기 얘를 중괄호로 바꾸면서 2y 빼기 x 빼기 얘가 소괄호로 바뀌겠지. 그래서 4y 빼기 얘는 마이너스 5x 마이너스 10y 이렇게 되고 빼기 6하고 얘가 이렇게 되겠지. 그지? 그럼 이 안에서 정리가 될 수 있는 애, 얘하고 얘가 동류항이잖아. 그지? 그럼 얘부터 계산을 또 하는 거야. 그럼 정리를 하나씩 차근차근 해야 돼. 이거는 좀 시간이 걸리더라도 빼기 x 빼기 괄호 열고 얘 계산하면 얼마야? 마이너스 5x 마이너스 6y가 되겠지. 그지? 4 빼기 10이잖아. 그리고 여기서 빼기 6 이렇게 된단 말이야. 그럼 이제 여기 동류항 계산 다 했으니까 더 이상 계산 안 되잖아. 그지? 그럼 여기서 다시 괄호를 또 볼게. 이렇게. 그럼 얘는 3x 마이너스 여기 분배 법칙해서 이게 소괄호가 벗겨지면 이 중괄호가 다시 소괄호가 이렇게 되겠지. 그지? 이렇게. 그럼 마이너스 마이너스 만나면 플러스 5x가 되고 마이너스 마이너스 만나면 플러스 6y가 되겠지. 그럼 여기는 마이너스 6 이렇게 될 거 아니야. 그럼 이 안에서 또 계산되는 거, 얘하고 얘가 동류항이고 얘하고 얘가 동류항이네. 그러면 3x 빼기 얘는 x 계산하면 얼마야?
마이너스 x에서 플러스 5x니까 얘는 마이너스 1이지. 그럼 마이너스 1 더하기 5니까 4x가 될 거고, 얘는 2 더하기 6이니까 플러스 8y가 될 거고, 마이너스 6 이렇게 되겠지. 자, 그럼 여기서 이제 괄호 또 벗겨야 돼. 이제 계산 동력 아니잖아. 그럼 여기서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그럼 얘는 3x 마이너스 4x 마이너스 8y 플러스 6 이렇게 될 거 아니야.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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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플러스. 그지? 그럼 얘는 이 부분만 동류항이네. 그래서 얘는 마이너스 x 마이너스 8y 플러스 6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럼 답은 몇 번이 되겠어? 답은 몇 번? 1번이 되겠네. 알겠지? 315번이야. 자, 7x 빼기 2x 빼기 y 빼기 x 플러스 3y 빼기 5x 빼기 4y. 자, 요걸 계산했을 때 ax 플러스 by가 나온대. 그럴 때 a와 b를 구해서 a에서 b를 빼면 얼마냐? 이걸 물어본 거잖아. 그지? 자, 그럼 얘도 여기는 생각하지 말고 20부터 20까지 정리를 해봐. 314번하고 똑같잖아. 그지? 자, 그럼 소괄호, 제일 먼저 소괄호부터 정리를 해야 되니까 소괄호 안에 있는 이 항은 이 식은 계산이 돼, 안 돼? 안 되지. 그럼 여기서 괄호를 벗겨주는 거야. 그러면은 자, 7x 빼기, 자, 소괄호가 벗겨지면 중괄호가 소괄호가 되고 대괄호가 중괄호가 되겠지. 그래서 이렇게 빼기 x 플러스 3y 마이너스 플러스니까 마이너스 5x가 될 거고, 마이너스 마이너스니까 플러스 4y가 되고 이렇게 될 거잖아. 자, 그럼 여기서 이제 이 부분에서 계산되는 거, 얘하고 얘가 동류항이고 얘하고 얘가 동류항이야. 그지? 그럼 7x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y 마이너스 괄호 열고 x 빼기 5x니까 마이너스 4x 플러스 3y 플러스 4y니까 플러스 7y. 자, 이렇게 되겠지. 자, 그럼 얘도 정리 이제 끝났으니까 얘도 괄호를 다시 없애줘야 돼. 그럼 얘는 7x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y 마이너스 마이너스 플러스 4x가 되고 마이너스 플러스 하면 마이너스 7y 이렇게 되겠지. 그럼 여기서 동류항은 얘하고 얘가 동류항이고 얘하고 얘가 동류항이야. 그럼 정리하면 7x 마이너스 괄호 열고 2 더하기 4니까 6x 그리고 마이너스 y 마이너스 7y니까 부호 같지? 그럼 더해서 그 부호. 자, 그럼 여기서도 마찬가지. 얘를 갖다 어떻게 해야 돼? 또 괄호를 없애줘야 되지? 그래서 7x 마이너스 6x 플러스 8y 이렇게 되니까 얘는 얼마야? 7 빼기 6 하면 x만 남지? 그럼 플러스 8y 이렇게 되겠네. 자, 그러면 결론적으로 A는 얼마? A는 x의 계수잖아. 그지? 그럼 x는 1이 되겠다. 그지? 1. 아, x의 계수니까 a지? A가 1이 되겠네. 그럼 b는 얼마가 돼? Y의 계수니까 8이 되겠지. 자, 그럼 a 빼기 b는 바로 1 빼기 8이니까 얼마? 마이너스 7이 되겠네. 알겠지? <clears throat> 316번도 이 식을 정리를 하래. 지금 계속 똑같은 문제잖아. 그지요? 그럼 얘도 마찬가지로 제일 먼저 소괄호부터 없애. 그럼 분배하면 어떻게 돼? 5x제곱 마이너스 얘는 x 마이너스 2x제곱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3x제곱, 얘는 플러스 마이너스니까 마이너스 4x, 그 다음에 플러스 플러스니까 플러스 2x제곱 이렇게 되겠지. 자, 그럼 이 안에서, 이 소괄호 안에서 동류항은 얘하고 얘고 얘하고 얘잖아. 그지? 그러면 정리를 해보면 x 마이너스 2x제곱 마이너스 얘는 어떻게 돼? 2x 빼기 4x니까 2 빼기 4 하면 마이너스 2. 그래서 이 마이너스 2x지? 마이너스 3 더하기 2니까 마이너스 1인데 계수 1은 필요 없잖아. 그지? 그래서 x제곱. 자, 이렇게까지 정리가 돼. 그럼 여기선 정리 끝났으니까 다시 괄호를 없애줘야 되지. 그럼 얘는 5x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2x제곱 마이너스 마이너스 플러스 2x 마이너스 마이너스 플러스 x제곱 이렇게 되겠네. 그럼 자, 여기서도 마찬가지 얘하고 얘가 동류항이고 얘하고 얘가 동류항이야. 그럼 얘는 5x제곱 마이너스 괄호 열고 x 하나에서 x 두 개 더하면 x 세 개, 3x가 되겠지. 마이너스 2, 여기는 1이 숨어 있으니까 마이너스 2 플러스 1, 그럼 마이너스 1x인데, 자, 1은 필요 없잖아. 그지? 자, 그럼 여기서도 x를 없애야 돼. 그럼 얼마야? 5x제곱 마이너스 3x 플러스 x제곱 이렇게 되지. 자, 그럼 여기는 얼마야? x제곱 5개에서 x제곱 1개를 더하는 거니까 x제곱이 6개, 그지? x제곱이 6개. 그리고 여기는 마이너스 3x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럼 몇 번? 바로 3번이 답이 되겠다. 자, 317번은 이 좌변을 정리하면 x 플러스 3y가 나온대. 근데 여기 지금 네모가 있잖아, 그지? 그러니까 이 네모를 구하라는 얘기야.
자, 그러면 얘는 네모를 그냥 어떤 수인지는 모르니까 그냥 얘는 네모인 상태에서 그냥 이쪽 동류항끼리만 다 정리를 해주면 돼. 좌변에서. 얘는 나중에 생각을 하고. 자, 그러면 x 빼기 얘부터 이렇게 이렇게 괄호를 풀어줘야 되겠지, 그지? 그러면 6x 더하기 3y 빼기 2x 더하기 3y 빼기 y 더하기 네모 이렇게 되는 거야. 자, 그럼 여기서 <clears throat> 자, 소괄호를 또 이제 정리를 해야 되잖아, 그지? 그럼 동류항은 얘하고 얘밖에 없네. 그러면 x 빼기 6x 더하기 3y 빼기 2x 더하기 3 빼기 1이니까 여기 1이 숨어 있는 거잖아, 그지? 그래서 2y 더하기 네모 이렇게 될 거 아니야. 그럼 여기 이제 동류항은 다 계산 끝났어. 얘는 모르니까. 그럼 여기서 다시 괄호를 또 벗겨주는 거야. 자, 그럼 얘는 x 빼기 6x 더하기 3y 빼기 2x 마이너스 플러스니까 마이너스 2y 마이너스 플러스니까 마이너스 네모 이렇게 되겠지. 자, 그럼 여기서 이제 또 정리를 해. 동류항. 얘하고 얘가 동류항이고 얘하고 얘가 동류항이네. 자, 그러면 x 빼기 괄호 열고 4x 더하기 y 빼기 네모 이렇게 될 거잖아. 그지? 자, 그럼 여기서 이제 또 마지막으로 이렇게 정리를 또 해주는 거야. 그럼 x 빼기 4x 마이너스 y 플러스 네모 이렇게 되지. 그럼 얘를 정리해 보면 얘가 얼마야? 마이너스 3x 마이너스 y 더하기 네모잖아. 그지? 그러니까 즉 여기서 이제 요거를 이제 비교해 보는 거야. 이거를 좌변을 정리했더니 얘가 나왔잖아. 그지? 그러면 마이너스 3x 마이너스 y 더하기 네모가 x 플러스 3y와 같다는 얘기잖아. 그지? 그럼 우리가 네모를 구하는 거니까 얘도 이항을 하고 얘도 이항을 해야 돼. 그럼 네모는 x 플러스 3y는 원래부터 우변에 있던 애들이고 좌변에 있던 마이너스 3x를 우변으로 이항하면 플러스 3x가 되지, 마이너스 y를 우변으로 이항하면 플러스 y가 될 거 아니야. 부호가 반대로 바뀌니까. 그럼 네모는 얘하고 얘가 동류항이잖아. 그러면 4x, 얘하고 얘가 동류항이니까 플러스 4y. 그래서 네모는 4x 더하기 4y가 된다 이거야. 알겠지? 그러니까 이런 문제 나오면 당황하지 말고 좌변 정리할 수 있는 거 최대한대로 정리를 해서 나온 결과와 주어진 결과를 비교해서 다시 또 풀어보면 돼. 알겠지? 318번을 보면 <clears throat> 어떤 식에 3x제곱 빼기 5x 더하기 1을 더해야 된대. 그러니까 어떤 식을 그럼 우리가 네모라고 하면 네모에다가 3x제곱 마이너스 5x 플러스 1 요 식을 더해야 되는데 이 식 전체를 더하는 거니까 여기다 꼭 괄호를 이렇게 쳐줘야 돼. 알았지? 이렇게 더해야 하는데 잘못해서 뺐대. 그러면 잘못해서 뺐으니까 이걸 가지고 계산하는 게 아니잖아. 그죠? 그럼 다시 올바른 식, 잘못된 식 해서 올바른 식을 원래 식 정리해주고 잘못된 식은 이 네모에서 3x제곱 마이너스 5x 플러스 1 이 전체 식을 뺐다 이거야. 이렇게 잘못 계산을 했더니 6x제곱 플러스 x 마이너스 2 이게 나왔대. 그랬을 때 바르게 계산하면 이라고 그랬어. 그럼 우리가 바르게 계산한 식을 알려면 이 어떤 식, 네모를 알아야 되거든. 그럼 네모를 알려면 올바른 식 가지고 계산을 해야 될까? <clears throat> 잘못된 식을 가지고 계산해야 될까? 바로 이 잘못된 식을 가지고 계산을 해야 되지, 그죠? 그럼 여기가 어떤 식에서 이 식 전체를 뺀 거니까 얘를 통째로 넘겨. 알았지? 그럼 얘는 통째로 넘길 때는 이거 괄호해서 통째로 넘기는 거야. 그럼 여기는 6x제곱 플러스 x 마이너스 2 여기도 괄호를 쳐줘야 돼. 왜냐하면 이 식 전체에다가 이 식 전체를 뺄 거잖아. 그죠? 그러니까 여기서 괄호가 되게 중요해. 그럼 여기가 빼기였으니까 넘어가면 뭐가 돼? 더하기가 되지. 근데 여기서는 얘를 통째로 이항을 할 때는 이 안에 있는 부호가 바뀌지 않아. 나중에 괄호를 없앨 때, 그러니까 괄호를 벗길 때 이 앞에 있는 부호에 따라서 부호만 바꿔주면 돼. 알았지? 그럼 이 식 전체에서 이 식 전체를 빼는 거야. 그러면 얘는 왼쪽, 괄호 왼쪽에 아무것도 없으니까 그냥 없애주면 되겠지, 괄호를. 그죠? 이렇게. 얘는 괄호 왼쪽에 플러스네. 그럼 얘도 부호 변동 없이 그냥 이렇게 괄호를 없애주면 돼. 알겠지? 그리고 난 다음에 어떻게 한다? 동류항끼리. 자, 그럼 6x제곱 더하기 3x가 동류항이, 3x제곱이 동류항이니까 9x제곱이 될 거고, 플러스 x 마이너스 5x 그러면 마이너스 4x가 될 거고, 그 다음에 마이너스 2하고 플러스 1이니까 마이너스 1. 이게 바로 어떤 식이 되는 거야. 알았지? 그럼 바르게 계산한 게 아니잖아. 그럼 이 어떤 식을 어떻게 한다? 바로 요 네모에다 대입을 해서 다시 푸는 거야. 그럼 정리를 다시 한번 해볼게. 정리를 다시 한번 해보면 자, 네모가 바로 이 식이었잖아. 그럼 얘는 9x제곱 마이너스 4x 마이너스 1 이 식에서 더하기 3x제곱 마이너스 5x 플러스 1 이렇게 해주는 거야. 자, 그럼 어떻게 될까? 얘는 9x제곱 마이너스 4x 마이너스 1, 얘는 플러스니까 그냥 그대로 3x제곱 마이너스 5x 플러스 1 이렇게 나오겠지? 자, 그럼 여기서 동류항 얘하고 얘 계산하면 12x제곱, 그 다음에 얘하고 얘가 동류항이니까 마이너스 4x 마이너스 5x네. 그럼 마이너스 9x. 그 다음에 얘하고 얘는 마이너스 플러스니까 없어지지, 그지? 그래서 얘를 계산하면 바르게 계산한 식은 바로 12x제곱 빼기 9x가 된다. 바로 몇 번? 답은 4번이 되는 거야. 알겠지? 자, 319번은 마이너스 a 플러스 3b의 2배에서 어떤 식 a의 3배를 빼면 마이너스 8a 플러스 9b가 된대. 그때 a의 값이 얼마냐 그랬어. 그럼 이거 말 그대로 해봐. 자, 이 부분은 뭐가 돼? 이 부분은 마이너스 a 더하기 3b의 2배라 그랬잖아. 그럼 2배는 뭐야? 곱하기지? 그럼 이거 곱하기 2란 말이야. 근데 이렇게 계산하면 돼, 안 돼? 안 되지. 이거 전체의 2배란 얘기잖아. 그지? 그리고 어떤 식 a의 3배라 그랬잖아. 그지? 그럼 얘는 뭐야? A의 3배면 a 곱하기 3이지. 그죠? 그러니까 이 식에서 이 식을 빼면 얘가 결과가 얘가 나온다는 얘기니까, 그럼 식을 정리해보면 얘는 2 괄호 열고 마이너스 a 플러스 3b 이 식에서 빼기 3a를 하게 되면 a 곱하기 3은 3a잖아. 그지? 이거를 계산하게 되면 바로 마이너스 8a 플러스 9b 이게 된다는 얘기야. 그러니까 이걸 정리해서 얘를 구하라는 얘기지. 자, 그럼 제일 먼저 뭐부터 해? 얘 전개부터 하자. 그럼 마이너스 2a 플러스 6b 빼기 3a는 마이너스 8a 플러스 9b가 되지, 그죠? 자, 그러면 이 식 전체의 이 식에서 얘를 빼야 되잖아. 그러면 어려워하지 말고 그냥 a를 구하는 거잖아. 그럼 얘를 놔두고 얘를 하나씩 넘겨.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그러면 좌변은 마이너스 3a를 안 넘겼으니까 그대로 있는 거고, 마이너스 8a 플러스 9b는 원래부터 우변에 있다니까 그냥 놔두고, 마이너스 2a를 넘기면 플러스 2a가 되지, 그치? 그 다음에 플러스 6b를 넘기면 마이너스 6b가 되잖아. 그러면 마이너스 3a는 얼마가 돼? 얘하고 얘가 동류항이니까 마이너스 8 플러스 2니까 마이너스 6이 되겠지? 그래서 마이너스 6a. 그 다음에 얘는 어떻게 돼?
플러스 9에다가 마이너스 6이면 플러스 3. 그래서 b가 되겠지. 근데 우리가 마이너스 3a의 값을 구하는 게 아니고 a의 값을 구하는 거라 그랬어. 그러면 우리가 a만 놔두려면 a의 계수인 마이너스 3으로 양변을 다 나눠줘야 돼. 이렇게. 양변을 나눠준다는 얘기는 각 항을 다 마이너스 3으로 나눠주겠다는 얘기야. 그러면 a는 얼마가 되겠어? 얘는 약분돼서 없어지지, 그지? 그럼 얘는 마이너스 마이너스 되면 플러스 되면서 얘가 2만 남지, 그지? 그래서 2a가 남고 얘는 약분돼서 1, 1 남는데 플러스 마이너스니까 마이너스가 되고 b만 남겠지, 그지? 그래서 우리가 a의 값은 얼마가 된다? 2a 빼기 b가 되는 거다. 알겠지? 320번이야. 자, 4x제곱 마이너스 3x 플러스 6이라고 하는 식에서 어떤 식을 빼야 된대. 그러니까 어떤 식을 우리가 네모라고 놨을 때 이걸 원래 빼야 되는데 잘못해서 4x제곱 마이너스 3x 플러스 6에서 어떤 식을 더했더니 결과가 마이너스 2x제곱 플러스 x 마이너스 3 이게 나왔대. 그럼 우선적으로 이 잘못된 올바른 식 잘못된 식으로 정리를 해서 올바른 식을 정리해 놓고 아직까지는 놔두고 모르니까 잘못된 식을 가지고 거꾸로 계산 이항을 해서 이 네모를 구해야 돼. 그러면 이 식 전체에다가 어떤 식, 이 네모를 더하는 거니까 꼭 괄호를 쳐줘야 되고, 그럼 얘를 넘겨야 되겠지, 그지? 얘를 통째로 이항을 해. 그러면 네모는 원래 있던 이 마이너스 2x제곱 플러스 x 마이너스 3 이 식에다가 이 전체를 어떻게 해야 돼? 더하기, 얘가 더하기였으니까 넘어가면 빼기로 넘어가지, 그지? 4x제곱 마이너스 3x 플러스 6 이거를 계산하면 어떤 식이 나오는 거지. 그럼 네모는 얼마? 괄호 없애주면 2x제곱 플러스 x 마이너스 3 마이너스 4x제곱 플러스 3x 마이너스 6 이렇게 되겠지. 그럼 네모는 얼마가 돼? 동류항, 얘하고 얘 동류항이니까 마이너스 6x제곱, 얘하고 얘 동류항이니까 플러스 4x, 얘하고 얘가 동류항이니까 마이너스 9. 얘가 바로 어떤 식이 되는 거야. 그럼 이 어떤 식을 어떻게 해야 돼? 여기다 대입을 해야 되지? 그럼 대입을 해보면 4x제곱 마이너스 3x 플러스 6에다가 빼기 마이너스 6x제곱 플러스 4x 마이너스 9, 이 식 전체를 빼는 거란 말이야. 꼭 그래서 괄호를 해줘야 돼. 그럼 이제 괄호를 없애고 생각을 해보면 얘는 마이너스 마이너스 마이너스잖아. 그래서 플러스 6x제곱 마이너스 4x 플러스 9 이렇게 되겠지. 자, 그럼 여기서 얘하고 얘가 동류항이니까 10x제곱 마이너스 3 마이너스 4니까 마이너스 7x 플러스 6 플러스 9니까 플러스 15 이렇게 되겠지. 얘가 바로 어떤 식이야. 알겠어? 그런데 우리가 어떤 식이 ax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의 형태가 될 때 a 더하기 b 더하기 c의 값을 구하라고 그랬잖아, 문제에서. 그지요? 자, 그럼 여기서 결론적으로 a는 얼마가 돼, 그럼? A는 10이 되지. 그러면 b는 마이너스 7이 되지. C는 15가 되잖아. 그지? 그래서 a 더하기 b 더하기 c는 얼마가 돼? 10 더하기 마이너스 7 더하기 15잖아. 그럼 결과가 얼마가 나와? 25에서 7 빼면 18이지? 그래서 답은 18이 되는 거다 이거야. 알겠어? 321번은 마이너스 a제곱 플러스 2a 빼기 3에다가 a를 더하면, 어떤 식 a를 더하면 a제곱 플러스 4a 빼기 1이 나오고 마이너스 3a제곱 플러스 6a 빼기 5에다가 b를 빼면 4a제곱 마이너스 a 플러스 3이 나온대. 그럴 때 a와 b를 구해서 a 더하기 b를 구하라는 얘기야. 자, 그럼 얘는, 자, 우선적으로 a를 구하려면 얘를 그냥 통째로 이항하면 되지, 그죠? 이 전체식에서 이 a를 더하는 거니까. 그럼 a는 얼마가 돼? A제곱 플러스 4a 마이너스 1. 이 식 전체에서 마이너스 a제곱 플러스 2a 마이너스 3. 이 식 전체를 빼는 거잖아. 여기가 더하기였으니까 반대로 이항하면. 그럼 a는 얼마가 돼? A제곱 플러스 4a 마이너스 1. 얘는 마이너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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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분배를 해야 되니까 플러스 a제곱 마이너스 2a 플러스 3 이렇게 되잖아. 그럼 a는 동류항 얘하고 얘 동류항이니까 2a제곱이 되고, 얘하고 얘 동류항이니까 플러스 2a가 되고, 마이너스 1 플러스 3이니까 플러스 2. 그래서 a는 얘가 되겠지, 그지? 자, 그럼 여기서가 문제야. 얘는 지금 이 식에서 b를 빼는 거래. 그랬더니 얘가 된대. 그럼 이걸 생각해보자. 우리가 10 빼기 얼마 했더니 7이 됐대. 그럼 얘는 얼마가 돼야 돼? 얘는 3이 돼야 되잖아, 그지? 그럼 얘는 이 앞에 수를 모를 때는 그냥 얘를 이항하면 되거든? 근데 얘는 그게 아니고 빼기 얼마잖아. 그럼 얘를 얘하고 얘를 자리를 바꿔야 돼, 이렇게. 그래야지 네모는 뭐가 돼? 10 빼기 7 해서 3이 나오는 거잖아. 그지? 근데 얘도 마찬가지. 얘하고 얘를 이렇게 자리를 바꿔. 알았어? 요런 경우에는. 자, 그러면 b는 얼마가 돼? 얘가 요 자리로 들어가야 돼? 그럼 얘는 마이너스 3a제곱 플러스 6a 빼기 5에서 빼기 4a제곱 마이너스 a 플러스 3. 이거를 계산해야 된다 이거지. 알겠어? 자, 그럼 b는 얼마가 되느냐? 얘 괄호 벗기면 3a제곱 마이너스 3a제곱 플러스 6a 마이너스 5에서 마이너스 마이너스 마이너스니까 마이너스 4a제곱 플러스 a 마이너스 3 이렇게 되겠지. 그럼 b는 얼마임? 얘하고 얘 계산하면 동량이니까 마이너스 7a제곱, 얘하고 얘 계산하면 플러스 7a가 되고 마이너스 5 마이너스 3이니까 마이너스 8이 되겠지. 그지? 자, 그럼 여기서 이제 우리가 a 더하기 b는 어떻게 돼? A는 2a제곱 플러스 2a 플러스 2고 더하기 마이너스 7a제곱 플러스 7a 마이너스 8이니까 자, 얘는 2a제곱 플러스 2a 플러스 2, 그 다음에 얘는 마이너스 7, 이건 플러스니까 그냥 벗기는 거야. 7a 플러스 마이너스 8 이렇게 되겠지. 자, 그럼 정리해보면 얘하고 얘 2 빼기 7 하면 얼마야? 마이너스 5a 제곱이 되지. 그 다음에 플러스 2 플러스 7이니까 플러스 9a가 되고 플러스 2 마이너스 8이니까 마이너스 6이 되겠지. 그래서 답은 마이너스 5a제곱 플러스 9a 빼기 6이 되는 거다.